오늘 플레이할 게임 귀로. 귀로 간다는 게 아니라 집으로 돌아간다는 뜻이죠. 시작하기. 일은 전부 끝냈으니까 이제 퇴근해볼까? 점점점. 오늘도 스토커가 붙는 건 아니겠지? 경찰에 신고해봐도 소용없었고, 아니면 증거를 모아서 신고해볼까? 1일차 단서를 모으자. 인벤토리엔 두 개의 아이템이 있는데 메모지, 단서를 기록할 수 있는 메모지이다. 한 장에 한 개의 단서만 기록할 수 있으니 신중히 사용하자. 스마트폰, 상호작용 키를 눌러 사용할 수 있다. 사용하면 유용한 정보를 얻을 수 있을 것 같다. 그 외에도 사용할 일이 있을지도? 스마트폰을 사용해볼까? 귀갓길 안전수칙 영상이 있다. 볼까? 1. 귀갓길에서 나타난 현상은 모두 반짝임으로 표시됩니다. 반짝임을 우클릭하면 메모지를 하나 소모해 기록할 수 있습니다. 불길한 느낌이 들면 그 단서는 조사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귀갓길에서 뒤를 돌아보지 않는 것을 추천합니다. 이 게임 재밌겠다. 오! 개 짖는 소리가 났는데? 무슨 소리가 들린 것 같다. 조사할까? 조사해보자. 새로운 단서를 획득했다. 개가 짖는 소리를 들었다. 스토커와는 관련 없어 보인다. 이러면 메모지를 하나 낭비한 건가? 그 다음에 이 집은 내가 어릴 적 동네 집들이랑 비슷하게 생겼네. 여기는 오! 유리 깨지는 소리가 났어. 조사하면 집안에서 유리 깨지는 소리가 들렸다. 스토커와 연관이 없을 것 같다. 무쓸모였고요. 저쪽에도 하나 보이고 어디선가 시선이 느껴진다. 여기 검은색 안개 같은 게 보이는데 접근해도 되나? 흔적이 남아있는 것 같다. 조사할까? 조사해보자. 누군가가 있던 흔적이다. 스토커가 확실하다. 여기에 스토커가 있었구나. 사라졌어. 헐. 그럼 지금 메모지 3개를 다 쓴 상황인데 여기도 있단 말이지. 여기 골목. 어? 흔적이 또 있는데? 불길한 예감이 든다. 정말 가야 할까? 갈까 말까 할 땐 go! 가보면 오! 뭐야? 헐! 스토커한테 잡혀 죽은 건가? 다시 1일차로 돌아왔는데 스토커랑 관련 없는 정보들은 굳이 수집하지 말자. 얘네 둘은 버리고 여기 스토커가 있던 흔적만 조사해주고 그 다음에 저쪽으로 가보자. 여기 이것도 조사할 수 있는 거잖아. 일단 이 집은 아무것도 없고 조사를 마칠까? 조사를 끝내면 후, 지친다. 집으로 돌아가자. 집 왜 이렇게 좋아? 뭐야? 티비 크기 보소. 이 정도면 100인치가 넘을 것 같은데 거실은 좀 전체적으로 휑하고 여기 문? 조명 없니? 이렇게 어둡게 하고 사는 거야? 집은 조촐해 보이죠? 스토커의 흔적 같은 건 안 보이고 여기가 방이구나. 옷을 갈아입었다. 여기 안에 스토커 있는 거 아니지?
피곤하다. 잠에 든다. 오늘도 조사해볼까? 2일차가 되면서 메모지가 하나 더 생겼네? 좋아. 아, 시간이 지나면 단서의 위치도 바뀌는구나. 어? 사람이 사는 집은 아닌 것 같다. 조사할까? 조사해보면 오랫동안 사람이 살지 않았던 것으로 보인다. 아직까진 스토커와 연관이 없는 것 같다. 그럼 곧 스토커와 관련이 있을 거라는 건데, 이 집 뭐 없고 여기 사라졌어. 스토커가 이제 없어. 그럼 여기는? 오! 고양이 소린데? 조사해보자. 소리의 정체는 고양이였다. 어째서 강고등어를 물고 있는 거지? 상처 입은 강고등어. 고양이에게 물려 상처 입은 강고등어다. 강고등어는 이미 죽었는데 상처를 어떻게 입냐고. 나 여기 좀 무섭다. 돌아갈까? 어? 단서 두 개밖에 못 찾았는데? 이런 데 없나? 메모지가 하나 남았는데요. 일단은 돌아갈까? 이 집도 뭔가 으스스하단 말이지. 조사 맞춰. 집이 달라져 있는 건 아니지? 여기서는 편하게 쉬자. 제발. 문단속 했는지 확인하고. 바뀐 거 없지? 티비 크기 그대로고. 오케이. 오케이. 여기 위에 뭐 없고. 좋아. 침실로 돌아가. 옷 갈아입어. 그 다음에 잠들어. 분명 휴가 중인데 지친다. 잠에 들자. 오늘도 조사해볼까? 3일차. 제대로 하고 있는 걸까? 단서를 모으자. 메모지가 다시 3개가 됐어. 그럼 이쯤에서 스마트폰을 한번 더 써볼까? 아, 뭐야. 귀갓길 안전수칙 이거밖에 없어? 까비. 벽부터 뒤져봐. 이 집. 오호. 강아지 울음소리가 조금 이상한데? 조사해볼까? 큰 소리가 났대잖아. 가자. 개가 죽어있다. 스토커의 짓이 확실하다. 근처에 있어. 이게 죽은 걸로 경찰에 신고하면 안 되나? 아, 이거 불길한데. 어? 여기 계단에 올라간 흔적이 생겼다. 조사할까? 노숙자가 자고 있었다. 춥지 않은 걸까? 그 사람 노숙자가 아닐지도 모른다고. 올라가진 못하네. 이 집 뭐 없고. 골목 끝까지 가봐. 오! 띵 소리가 났는데 반짝이는 것이 보인다. 조사해봐. 돈이 떨어져 있다. 운이 좋은데? 신사임당이 그려져 있다. 5만원짜리 영롱한 지폐. 근데 나 뒤돌아보기 무서운데. 낚시 아니지?
오, 다행이야. 돌아가자. 오, 메모지가 없는데? 어떡해? 여기는 일단 이거 기억만 해두자. 돌아가. 조사 끝내. 후, 지친다. 다이렉터 침실로 가. 달라진 거 없을 거야. 옷 갈아입고 내일도 힘내서 단서를 찾자. 꿀잠. 그만두기엔 너무 늦었다. 단서를 모으자. 이건 개소리가 아니야. 늑대 울음소리잖아. 아, 통곡소리라고? 누군가가 구슬프게 울고 있다. 명복을. 강아지가 죽은 걸 이제 발견한 거야. 어? 무슨 소리지? 사람의 소리는 아닌데. 비명소리라고? 아, 노숙자의 시체다. 스토커는 이미 도망간 뒤인 듯하다. 빨리 경찰에 신고하자. 스마트폰. 아니, 지금 귀갓길 안전수칙 영상이 중요한 게 아니라고. 아, 스마트폰이 아니잖아 이건. 나 여기 무서워. 여기? 단서 없고. 어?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여기다. 아, 무서운데? 누군가가 문을 두드린다. 왜 안에서 두드리는 거지? 조사해봐. 오, 다행이야. 나 죽는 줄 알았네. 무슨 일인지 모르겠지만 안쪽에서 문을 두드리고 있다. 스토커와 연관 있는 걸까? 저기요, 사람 계십니까? 5만원 줄게. 제발 스토킹 그만해. 돈 때문에 하는 거잖아. 돌아가. 빨리 가서 자자. 좀 씻을까? 몸에서 냄새가 좀 날 것 같은데. 샤워실 어딨니? 아, 샤워실 없니? 똥 싸는 것도 없죠. 일단 들어와서 옷 갈아입고 자는 거밖에 없어. 휴가 마지막 날이야. 이제 스토커를 진짜 잡아야 돼. 어? 뭐야? 왜 여기 세 개가 있어? 하지마. 불길한 예감이 든다. 정말 앞으로 나아가야 할까? 아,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다. 돌아가자. 아니, 너무 멀리 왔어. 제발 돌아가줘. 어? 잠깐만. 조사를 끝낸다. 조사를 끝낸다. 조사를 끝내는 선택지밖에 없어. 주변을 좀 둘러볼까? 여기? 뭐 없고. 이쪽 골목. 제발. 뭐 없고. 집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어. 조사를 끝낸다.
문 열리는 소리잖아. 속보입니다. 땡땡시의 한 골목길에서 시신이 발견되어 경찰이 수사에 나섰습니다. 경찰에 따르면 지난 4일 오전 3시쯤 한 골목길에서 행인이 토막난 시신을 발견해 경찰에 신고했습니다. 사람이 잘 다니지 않는 골목길로 당시 시신 증거를 다 모으지 못한 배드 엔딩이 나와버렸네? 갑자기 궁금해진 게 있는데 이거 단서를 하나도 찾지 않으면 어떤 일이 벌어지려나? 시크릿 엔딩 같은 게 나오지 않을까? 일단 첫째 밤 바로 와. 옷도 갈아입지 마. 바로 그냥 잠에 들어주고. 2일차 마지막 5일차. 띵 띵 띵 띵. 조사 끝내. 이러면 시크릿 엔딩 나와야지. 속보입니다. 똑같은 속보니? 토막난 시신을 발견했는데 머리가 잘린 채 방치되어 있고 범인에 대해서는 아직 조사된 것이 없으므로 인근 주민... 뭐야, 그냥 배드 엔딩이잖아. 사실 여기에 모든 엔딩 공략이 있거든요? 이걸 눌러보면 책이 한 권 나오는데 여러분들이 이 영상에 좋아요를 1000개 이상 눌러주신다면 공략을 보고 모든 엔딩을 찾아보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